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오늘 리뷰는 로데 캐스트프로 투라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인데요. 사실 방송을 하는 뭐 어떻게 보면 소수를 위한 장비라 여기 들어가 있는 기능을 하나하나 다 소개해 드려야 될지, 세팅 방법이나 뭐 설치 방법이나 이런 걸 알려드려야 될지 고민이 좀 많았는데요. 근데 그런 건 이미 사운드캣 유튜브에 엄청 길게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굳이 어 뭐 기능들, 세팅 방법 이런 걸 알려드리기보다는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 그리고 아쉬운 부분들, 어떤 분들이 사면 좋을지 제가 늘 하던 리뷰 형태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구성품은 전원 케이블, 패드 본체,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과 전원 어댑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체는 꽤 묵직하고 크기도 상당히 큰 편이죠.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베사홀 규격을 지원을 하고요. 팔분의 삼 인치 나사홀도 존재를 해요. 일반적인 마이크 arm이나 뭐 그런 곳에 꽂아서 사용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윗면을 보면 입력 단자가 상당히 많죠. 이게 뭐 큰 장점 중 하나인데요. 헤드폰을 최대 네 대까지 연결할 수 있는 사 채널 오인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네 개의 채널을 모두 하나하나 컨트롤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통 방송을 크게 하시는 분들도 네 명을 넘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 팟캐스트를 하시는 분들까지도. 그래서 게스트가 정말 많지 않다면 거의 대부분의 방송 환경을 커버할 수 있는 어, 그런 채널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콤보 입력도 네 개를 지원하고 스피커 입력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옆쪽에 유에스비 C 타입도 두 개를 지원하죠. 이게 저는 또 핵심적인 기능이라고 보는데요. 요즘 뭐 투컴으로 방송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송출하는 컴퓨터, 어, 게임하는 컴퓨터 이렇게 두 개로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세팅을 하셨을 때 사운드가 좀 얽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요 녀석을 쓰면 유에스비 C 타입으로 각각 이렇게 꽂아만 주면 세팅이 끝나요. 송출 자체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은 투컴도 투컴이지만 어, 틱톡이나 인스타같이 핸드폰으로 또 라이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연결하시면 다 됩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보면 전원 포트도 유에스비 C 타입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피디 충전이 가능한 배터리만 있다면 야외에서도 요거 들고 방송을 할 수 있죠. 이런 나름의 전문 장비들은 초보자가 처음 사서 사용해보면 뭐가 뭔지, 초기 세팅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디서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조차 어려울 수 있는데요. 캐스트프로 투는 다 직관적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 보이는 오 점 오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선 한글 지원을 하고요. 터치를 통해서 조작되기 때문에 너무나 간편하게 수정하고 조작할 수 있죠. 거기에 가이드라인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저도 사실 뭐 오인페를 쓸 일이 잘 없잖아요. 그럼에도 한번 연결해서 써보면 대충 알겠어요. 뭐 조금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인터넷으로 금방 찾아서 적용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만들어져 있어요. 얼마나 간편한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 팬텀 파워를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딱 꽂아주고 어, 삼 번 마이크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이나믹일지 컨덴서일지 뭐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무선 마이크까지 설정이 돼요. 로데 제품들은 이것도 굉장히 좋죠. wireless 제품 쓰고 있다면 같이 연결해서 쓰면 되고요. 데시벨도 여기 보시면 적절한 데시벨을 맞출 수 있도록 가이드가 있습니다. 여기 초록색 안에 들어오게끔. 안녕하세요, 기똥찬 똥찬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시면 돼요. 데시벨 조절을 이렇게 터치로 바로바로 하면 되고요. 그리고 프로세싱도 이렇게 옆쪽에 다 있습니다. Depth, 뭐 샤랄라한 거, 펀치감 이런 거 다 조절할 수 있고 프리셋으로 저장도 할 수 있죠. 기본적으로 저장되어 있는 것도 세 가지가 있고요. 플러스를 눌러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요. 사실 오디오 인터페이스란 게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잘 전환해서 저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장치잖아요. 근데 이 녀석은 그 기능 플러스 요 스마트 패드라고 해서 여덟 개의 스마트 패드를 통해 다양한 기능들을 저장해서 라이브나 뭐 녹음을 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번에는 스마트 패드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스마트 패드에는 여러 가지 기능을 넣을 수 있는데요. 사운드, 이펙트, 믹서, 트리거 같은 기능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이번에 이펙트를 한번 넣어 볼게요. 보통 노래 방송하시는 분들은 노래할 때는 에코나 리버브 넣는 걸 좋아하시죠? 스마트 패드에 추가를 하면 됩니다. 여기 비어 있는데 넣어주시면 끝나요. 이펙트로. 그러면 필요할 때 켜고 끄고 하면 되죠. 최대 뭐 여덟 개 키에 여덟 개의 뱅크가 있기 때문에 육십사 가지의 기능을 할당할 수 있죠. 여기 내장되어 있는 pre의 성능도 뛰어나고요. 오인페라면 꼭 갖춰야 되는 아시오 드라이버 같은 것도 다 갖추고 있죠. 그래서 오인페 자체로서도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자, 지금 듣고 계시는 게 로데 캐스트프로 투의 내장 pre로 녹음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들리시나요? 굉장히 좋지 않나요? 저는 한번 들어보고 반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쉬운 부분은 조금 크기가 큰 것 같고요. 책상 위에 올려두기. 그리고 fader 부분이 청소하기가 좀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유지관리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 먼지 덮개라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먼지가 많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빌드 퀄리티가 뭐 아주 고급스럽진 않아요. 뭐 이 터치패드는 좀 고급스럽긴 한데 뭐 디자인이며 감성적인 측면에서 완전 고가의 제품은 아닌 것 같은 어, 그런 건 좀 아쉽긴 했습니다. 자, 이제 결론인데요. 사실 사 채널 오인페가 필요하다면 저는 고민할 거 없이 로데의 캐스트프로 투를 살 것 같습니다. 가격도 백구만 원이라고 하면 좀 비싸 보이긴 하지만 사 채널의 오인페들은 대부분 비싸죠. 오인페 자체가 좀 비싸요. 백만 원에 사 채널을 지원하는, 거기에 다양한 기능들, 로데가 주는 안정성까지 종합해 봤을 때 충분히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봐요. 똥봐.